안녕하세요. 코린아시아티비의 제이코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삼일 태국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유월 십이일 코로나 확진자 현황을 알려드립니다. 태국이 특별협정을 통해 의무 격리기간이 없이 여행객의 왕래를 승인하고 있는 계획을 구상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 중국, 일본 그 밖에 여러 나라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어 그 결과가 주목됩니다. 태국 총리가 비상사태 선언 해제 요구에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태국의 야간통행금지 조치가 오는 유월 십오일부터 해제됩니다. 오늘도 본 영상을 끝까지 쭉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코린아시아티비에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No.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유월 십이일 태국 정부의 코로나십구 상황관리센터에서는 태국 내 신규 코로나 확진자 수가 네 명이 추가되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로써 태국의 누적 확진자는 삼천백이십구 명이 되었고요. 사망자는 추가 인원 없이 전날과 동일한 오십팔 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완치자 수 또한 추가 없이 전날과 동일한 누적 완치자 수 이천구백팔십칠 명입니다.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은 네 명은 인도에서 귀국한 태국인들이고요. 입국 후 격리 기간 중에 감염이 확인되었습니다. 태국은 오늘도 지역사회에서의 신규 감염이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태국이 현재 구상 중인 격리 없이 왕래할 수 있도록 하는 트래블 버블 협정에 한국, 중국, 일본 등 많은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어 태국이 이에 따른 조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 태국 총리의 보좌관이 유월 십일일 방콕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현재 코로나십구 감염병 사태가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지만 특별협정을 통해 해외여행이 쉬워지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버블 협정에 관심 있는 국가들과 뿌라유 총리가 참석하는 화상회의가 오는 유월 이십육일 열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래블 버블 구상은 코로나십구로 봉쇄된 국가들이 상호교환 협정을 통해 격리기간을 의무화하지 않고 그 범위 내에서 왕래를 인정하겠다는 내용입니다. 협정의 대부분은 가 잘 통제된 국가들 사이에서 결정됩니다. 트래블 버블은 마치 거품이나 비눗방울 속 안에서는 자유롭게 다닐 수 있지만 그 바깥으로는 나가지 못하는 행태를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트래블 버블 협정 구상에서는 코로나십구 감염 사태가 안정화된 국가들이 우선순위가 되고요. 단체 관광객이 아닌 비즈니스 목적의 관광객 대상 또는 건강한 개별 단위 방문객 대상 개방, 방문객으로 하여금 건강증명서, 보험증서, 위치 추적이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의 의무 설치 등의 방안이 포함될 수 있다고 합니다. 트래블 버블 구상 논의와 관련해서 한국, 중국, 일본 외에 베트남, 뉴질랜드 등 여러 나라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버블 협정 논의가 잘 이루어져서 한국인들이 의무격리 없이 태국에 입국하게 돼서 안전하게 여행을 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 전해드립니다. 태국의 뿌라유 찬오차 총리가 현재 시행 중인 국가 비상사태 조기 해제 요구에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감염자 감소와 감염병 상황 통제를 위해 현재 태국에 발효 중에 있는 태국의 국가 비상사태의 조기 해제를 요구하고 있는 목소리가 태국민들로부터 나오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 뿌라유 총리는 전염병 사태의 효과적인 상황 관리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법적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현재 코비드 십구 긴급사태는 완전히 수습된 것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비상사태 긴급조치는 해제할 수 없음을 명백히 밝혔습니다. 이에 덧붙여 비상사태를 해제하지 않는 것은 절대 정치적인 이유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일각에서 대두되고 있는 국가 비상사태 조치하에 막강한 권한이 정부에게 부여되어 있다는 이유로 정부가 해당 조치를 해제하지 않는다고 하는 비판에 정면으로 반박을 한 것입니다. 현재 국가 비상사태는 코비드 십구로 심각해진 감염병 위기 사태를 통제하기 위한 현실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치가 장기화되면 경제는 더더욱 어려워질 것이 자명하며 태국민들의 불만 또한 높아질 것입니다. 점점 감염병의 신규 확진자 수도 줄어들고 사태가 진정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해서 아무쪼록 긍정적인 방향의 조치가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네 번째 소식입니다. 현재 태국에 발령 중인 야간통행 금지 조치가 드디어 해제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관리센터의 타위신 위사노틴 대변인은 유월 십이일 기자회견에서 태국의 야간통행 금지 조치가 오는 유월 십오일 해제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태국은 코로나 감염병 확산 방제 정책으로 야간 통행 금지를 지난 사월 초순부터 실시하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야간 이십이 시부터 익일 네 시까지 시행하였고요. 최근에는 완화되어 야간 이십삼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시행하고 있습니다. 유월 십오일 이후에는 야간에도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동안 야간 통행 금지 조치로 인해 생활에 불편한 부분들이 다소 있었죠. 야간 통행 금지 조치가 풀리고 생활 속의 불편한 부분들이 하나하나 해소되어 간다는 것의 의미가 큽니다. 코린아시아 티비 오늘의 앵커포인트. 태국이 구상 중인 트래블 버블 협정은 코로나십구가 통제되는 국가들부터 우선적으로 여행객을 받을 수 있도록 하여 침체된 관광을 살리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태국에서 해외발 관광객들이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큰 것을 감안하여 파탄 지경에 이르고 있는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태국은 최근 한국에 대해서 바이러스 위험 국가 리스트에서 제외를 하였고, 불과 며칠 전에는 한국 기업인들의 태국 예외 입국도 허용을 하였습니다. 트래블 버블 협정의 회의 결과는 태국에 계신 많은 교민분들이 학수고대하는 소식일 것입니다. 오는 유월 이십육일 회의에서 아무쪼록 좋은 방향으로의 협의가 이루어져서 한국인들의 태국 입국이 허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태국의 이슈가 되는 소식들을 꾸준하게 쭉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